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쌤쌤 한국어와 함께하는 한국 산책 서민쌤입니다.
쌤쌤 한국어와 함께하는 한국 산책 피루자쌤입니다. 피루자쌤, 오늘의 주제는 무엇인가요?
오늘은 쌤쌤 한국어 채널의 첫 영상이니까 우리가 이 영상을 찍게 된 계기, 이유에 대해서 얘기하면 어떨까요?
계기요.
네.
좋은 생각이에요.
사실은 제가 계기라고 할 때는 처음에는 머릿속으로는 어떤 단어를 생각했는지 아세요? 기계.
<laughs> 기계.
제가, 네, 기계는 이거이고요. 네, 제가 한국어를 처음 시작하기 시작했을 때 2학년이었던 것 같은데 계기라는 단어랑 그때 처음 접했거든요. 그래서 계기, 기계 약간 비슷하게 들려서 너무 자주 헷갈렸던 것 같아요. 혼동해서 원어민 선생님들이 매번 들을 때마다 저를 고쳐주셨어요. 그런데 가끔 마음이 너무 급하거든요. 그래서 얘기를 하려고 할 때는 기계라고 하는 경우가 좀 있었어요. 그래서 저처럼 아마도 이렇게 비슷한 단어들이 있을 때 헷갈리는 외국인들이 있을 거예요. 아니면 유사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 한국어 단어들이 너무 많은데 그런 것들도 헷갈리는 외국인들이 되게 많아요.
외국어다 보니 아무래도 그럴 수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이 채널을 함께 하기로 결정했잖아요.
네, 맞아요, 여러분. 그래서 앞으로 우리 채널을 통해서 한국어, 한국 문화, 한국 문학, 그리고 특히 한국어에서 유사한 의미를 가진 단어들에 대해서 자세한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
예를 들어서요?
네, 지금 딱 예를 들고 싶었는데, 예를 들면 관점, 의견, 서견 여러 가지 의견으로 끝나는 단어들이 있고, 찾아보면 사전에서는 가끔 단어 하나로 opinion이라고 적힐 때가 있어요.
네.
그래서 그거는 예를 들면 헷갈리게 쓰는 학생들이 많고, 옛날에는 제가 한국어를 배웠을 때 어떤 선생님이 얘기했었어요. 예를 들면 쉬운 단어가 있고 어려운 단어가 있고 그 어려운 단어를 고급 수준에서 쓴다. 그래서 이거 구별을 못하는 학생이 아, 의견은 고급 수준에서 관점이라고 써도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는 것 같은데, 이런 차이점들을 좀 모르니까 혼동하는 경우가 많아요.
자, 의견이라는 단어는요. 뜻, 의, 그다음 볼, 견, 보다 견자를 쓰는 단어예요. 그래서 이 단어는 생각이라는 말하고도 비슷해요. 예를 들어서 나는 부모님의 의견에 따라 유학을 가기로 결정했다 라고 했을 때 여기서 만약에 의견을 관점이라고 바꿔보면 어때요? 나는 부모님의 관점에 따라서 유학을 가기로 결정했다.
사실은 좀 어색하게 들려요. 뭔가 어색한데 아마 이건 제가 지금 한국어 아니까 어색할 수 있고 모르는 사람한테도 모르겠네요. 잘 모르면.
맞아요. 근데 의견이라는 말은 생각하고도 비슷한 단어이기 때문에 내가 어떤 대상이나 어떤 현상에 대해서 가지고 있는 생각을 의미하는 거예요. 반면에 관점이라는 단어는 보다 관자, 그 다음에 점, 점자를 써요. 그래서 이 말은 뭐냐면 어떤 현상이나 대상을 관찰하고 내가 그것에 대해서 가지게 된 태도나 어떤 입장을 의미해요. 다시 이것에 대해서 예를 들어본다면 작가는 세상에 대한 특별한 관점을 바탕으로 소설을 쓴다 라고 표현한다면 자연스러운 문장인데요. 만약에 이 문장을 작가는 세상에 대한 특별한 의견을 바탕으로 소설을 쓴다 라고 한다면 좀 어색한 문장이 돼요. 그래서 이 관점이란 단어는 비슷한 단어는 시각이라는 단어하고도 비슷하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시각, 관점, 의견 너무 많아요. 생각, 소견. 그리고 구어체에서 쓰는 단어들이 따로 있고 네, 모독어에서 쓰는 단어들이 있으니까 너무 복잡해요. 머리가 좀 터질 정도 복잡하거든요.
그렇죠.
네, 그래서 이런 것들이 네, 오늘은 이 영상에서 다 얘기는 못하지만 우리가 앞으로 열심히 자세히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저희가 이런 여러분들께서 어려워하시는 유의어라든지 좀 표현들을 살펴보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소민쌤은 이탈리아에서 대학교에서 수업을 하셨을 때 소민쌤이 느끼기에는 학생들이 어떤 어려움을 가지고 있었을까요?
많은 학생들이 부정 의문문에 대한 답을 어려워하는 것을 느꼈거든요. 예를 들어서 제가 질문을 해볼게요.
네. 네.
우리 피루자 쌤, 좀 피곤해 보이시는데 점심 안 드셨어요?
네, 안 먹었어요.
잘 대답하셨어요. 이렇게 부정 의문문을 들으셨을 때는 질문 자체에 대한 답을 생각해 보셔야 돼요. 점심을 안 먹었냐는 질문 자체에 대해서 부정한다면 아니요, 먹었어요 라고 답을 하고요. 점심을 안 먹었냐는 질문 자체에 대해서 긍정한다면 네, 안 먹었어요 라고 답을 할 수 있겠죠?
아, 좀 복잡하다. 너무 복잡해요.
네. <laughs>
특히 저급 수준의 학습자들이 너무 지금 들어봐도 이거 무슨 뜻이지? 원래는 이러는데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우리가 앞으로 얘기를 해줘야 되는 것들 되게 많네요.
네. 자, 그리고 또 아까 우리 피루자 선생님께서 저희 채널에서 한국 문화에 대해서도 이야기 나눌 거라고 하셨잖아요.
네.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생각해보니까 제가 한국에 처음 왔을 때 문화 때문에 어려움들이 되게 많았어요. 그거는 한국 문화를 제가 책에서만 배웠고 체험을 못하고 내 몸으로 느끼지 못했으니까 좀 문제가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제가 지금 결혼하고 한국인 남성으로 사니까 오해가 생기는 경우가 있는데 우리 신랑 지금 듣고 있으면 알 거예요. 무슨 뜻인지. <laughs> 네.
잘 이야기하세요. <laughs>
예를 들면 우리가 배달 음식을 먹거든요. 너무 바쁘게 살아서. 어느 날 남편이 이거 먹을 거냐고 뭔가 물어봤어요. 주문할 때. 괜찮아. 이렇게 얘기했었어요. 주문이 왔는데 내가 먹으려고 하는 거 없는 거예요.
네.
왜 주문 안 했냐 하니까 괜찮다고 했잖아 이랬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괜찮다고 했던 거는 오케이 내가 먹는다는 뜻이었어요. 근데 남편의 해석에서는 괜찮다고 하니까 안 먹는다, 거절했다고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외국이니까 내가 거절 문화에 대해서 잘 부족했다 했기 때문에 네, 잘못 표현을 한 거예요. 그래서 오해가 생긴 거예요.
네. 그러니까 우리가 오케이라는 말을 좋다라고도 표현할 수 있고 괜찮다라고 번역을 할 수 있잖아요, 한국어에서.
네.
근데 한국말에서 상대방이 어떤 의견을 물었을 때 괜찮아라고 한다면 보통은 거절의 의미가 되니까 그럴 때는 좋아라고 표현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네, 사실은 제가 좋아라고 제가 제 문화에서 가지고 얘기할 때는 생각하는 것은 진짜 뭔가가 좋을 때는 좋아라고 하는데 주문에 대해서는 I'm okay, 뭐 먹는다 하든 뭐 괜찮아. 내가 그 음식이 괜찮다고 했던 거였어요. 내가 먹는다는 것 때문에.
네.
그래서 이제는 남편이 어떻게 하냐면 먹을 거야 말 거야 <laughs> 그렇게 물어봐요. 그래서 이제는 뭐 그래도 계속 이어서 몇 번 더 똑같은 실수를 제가 했었어요. 그래서 앞으로 한국에서 살고 싶거나 여기서 공부하고 싶으면 한국 인사 문화, 거절 문화, 뭐 여러 가지 문화를 접촉하니까 여러 가지 문화를 꼭 배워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네, 맞는 말씀이세요.
개인적으로. 왜냐하면 언어를 문화 없이 빼고 배우면 안 되거든요. 언어랑 문화를 같이 동시에 배워야 돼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었어요. 그 의미가.
네. 그러면 피르자 쌤도 한국에 처음 와서 문화 차이 때문에 당황한 적이 있나요?
네. <laughs> 제가 한국에 와서 한 달밖에 안 됐던 것 같은데 학교에서 캠퍼스에서 어떤 지인을 만났어요. 그 선생님이 저보고 피르자 쌤 나중에 우리 시간 되면 밥 먹자 이렇게 하면서 가셨는데 제가 어느 날 그 사람이 생각이 나서 문장을 보냈어요. 팀장님 안녕하세요. 시간 되면 밥 먹자고 하셨는데 <laughs> 시간이 언제 되시냐고 문장을 보냈는데 갑자기 뭐 확인하셨는데 보니까 확인이 됐는데 대답이 없어요.
네. 아마 그분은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생각하셨을 거예요.
<laughs> 그래서 뭐지 뭐지라고, 아니 왜 확인 안 하시지? 그리고 딱 보니까 점심시간이 거의 됐는데 누구랑 먹지 이렇게 생각하는데 좀 늦게 왔는데 아마 당황하셨던 것 같아 그분이. 그래서 내가 나중에 이 상황에 대해서 어떤 학술대에서 들어보니까 그거는 한국어에서의 인사말, 빈말이었어요. <laughs> 사실은 제가 빈말 문화에 대해서 한국 문화와 한국어의 배경 지식이 좀 부족했던 것 같아요. 한국에 오기 전에 잘 몰랐어요. 그래서 여기서 알게 보니까 이건 빈말이었고 그 사람은 저한테 진짜로 같이 밥 먹자고 하는 것이 아니라 뭐 언젠가 또 보자 뭐 그냥 인사말을 하신 거였어요. 그래서 저도 지금 사실은 인사말을 잘 써요.
음.
그 빈말을 잘 쓴다는 뜻이죠.
네.
저도 모르게 약간 빈말 많이, 많이 쓰게 되는 거죠.
그쵸. 한국에서는 뭐 안녕하세요, 안녕히 가세요 이런 말만 인사말로 쓰는 것이 아니라 뭐 밥 먹었어요, 어떻게 지냈어요, 또 헤어질 땐 다음에 또 만나요, 연락할게요 이런 빈말을 많이 씁니다.
<laughs> 네, 사실은 우리나라에서는 빈말 문화가 없기 때문에 처음에는 받아들이기가 너무 힘들었어요.
음.
왜냐면 우리나라에서는 다음에 보자 하면 다음에 약속을 한 것처럼 다음에 보는 거고, 다음 연락할게 하면 연락한다고 했으니까 사람이 기대하고 기다리게 되고, 그래서 이런 것들은 사실은 저한테는 문화 적응 부분에 있어서 좀 어려웠어요.
음. 네, 이런 인사말에 대해서도 우리가 또 살펴보는 시간을 다음에 가져보도록 할게요.
그럼 소민쌤은 이탈리아에서 살았을 때 문화 차이 때문에 어려움이 없었어요?
아니요. 저도 문화 차이 때문에 처음에 좀 당황한 경험들이 몇 번 있죠. 지금 기억나는 거는 처음으로 이탈리아에서 헬스장에 갔을 때였어요. 그 헬스장을 선택한 이유는 헬스장 지하에 사우나실하고 작은 목욕탕이 있었거든요. 제가 운동을 마치고 기쁜 마음으로 목욕탕에 들어가서 앉아 있는데 어떤 아주머니가 저를 보더니 막 깜짝 놀라면서 나오라고 나오라고 막 소리를 지르는 거예요.
<laughs> 왜요?
이탈리아 말로. 그래서 제가 왜 그런가 봤더니 아주머니께서 이제 몸짓으로 막, 막 이렇게 하는데 알고 보니까 저는 이제 한국 목욕탕에서처럼 모든 것을 다 벗고 <laughs> 들어가 있었는데 아주머니는 이제 수영복을 다 입고 있더라고요.
<laughs> <laughs>
그러니까 거기 사람들을 제가 그제서야 보니까 다 수영복을 입고 목욕탕에 들어가 있더라고요.
그럼 소민쌤이 지나가서 물속으로 들어갈 때까지는 사람들이 이상하게 쳐다보는 시선을 못 받으셨어요?
네. 그때까지는 없었어요. 근데 아마 사람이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 그 아주머니가 저를 보고 그래서 깜짝 놀랐나 봐요.
<laughs> 그럼 <laughs> 정말 당황스러울 수 있는데요. 사실은 제가 2015년도에 처음 한국에 왔을 때 단기 프로그램으로 왔거든요. 그때 우리가 일정이 너무 빡세서 바닷가 못 가니까 수영장으로 가기로 했어요, 학생들이랑. 그래서 10명 정도 사람들이 모여서 수영장을 찾아서 수영장 갔는데 여기 한국에서 보니까 수영장에서 오면 샤워해야 되고 화장을 지워야 되고 수경, 수모 다 착용을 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수경, 수모 다 구매했고 입장료를 다 냈고 막 들어가서 물에 들어가려고 하니까 어떤 선생님이 나와서 먼저 말로 안 하고 몸짓으로 이렇게 하더라고요. 안 된다. No, no, no. 왜 이렇게 하느냐고 물어봤는데 왜냐면 한국어는 그 당시에 저밖에 다른 사람들이 몰랐으니까 이렇게 들어오면 안 된다고. 그래서 제가 다시 물어봤어요. 이렇게라는 뜻이 어떤 뜻이냐고.
네.
뭐 수영복 다 입고 뭐 수경, 수모 다 있어요. 이거는 수영복이 아니라고. 이거는 속옷이라고. 남자애들은 팬티만 입고 들어온다고. 근데 그거는 그 비키니 수영복이었거든요.
네.
비키니 수영복이랑 남자애들도 팬티, 그 수영복 같은 팬티였어요. 그래서 여기서는 이렇게 수영하시면 안 돼요. 죄송해요. 이렇게 너무 친절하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음.
딱 우리가 그 물 안에 들어가는 애들이랑 부모들 보니까 다 이렇게 뭐 긴발, 다 몸을 가린 수영복을 입고 있더라고요.
음. 네.
그래서 너무 당황스러웠고 우리는 뭐 샤워도 하고 다 들어왔는데 수영을 못 한다고 하니까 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몇 명 학생들은 이렇게 그때 얘기를 하더라고요. 우리가 외국인인데 우리나라에서 이렇게 뭐 수영해도 되는데 차별하다고. 그 당시엔 사실은 저도 그렇게 느꼈어요.
음.
근데 한국에서 살다 보니까 우리가 외국인이니까 꼭 우리를 그렇게 받아들여야 된다는 거 아니라 우리가 여기서 사니까 우리도 이 문화에 맞춰서 살아야 된다고 이런 인식을 제가 가지게 됐거든요. 그래서 그때는 어쩔 수 없어서 그냥 갔죠.
음.
그날 기억에는 어떻게 남았냐면 우리가 수영장 와서 돈 내고 샤워하고 갔다.
<laughs> 돈 내고 샤워를 했네요.
웃기는 얘기하지만 네, 기분 나빠하는 애들도 있었어요.
네. 그럴 수도 있죠. 그런데 아마 그 수영장은 실내 수영장이었나 봐요.
실내 어떤 수영장이었는데 생각을 지금 잘 해보니까 여러 가지 시설들이 너무 많았어요.
네.
아마 그거는 트레이닝하는 수영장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비키니 수영복을 입지 않고 사람들이 원피스 수영복을 많이 입었겠네요.
네, 그래서 이제 제가 한국에서 산 지 8년 됐으니까 그 이후부터 저도 여기서는 다른 뭐 모든 몸을 가린 수영복을 입으니까 비키니 잘 못 입게 되더라고요.
음.
비키니 입게 되면 모든 사람들이 나를 쳐다보는 것처럼 느껴지는데 안 쳐다봐도 그렇게 느껴지더라고요. 뭔가 불편하다는 느낌?
그러니까 좀 장소에 따른 복장이 있죠, 한국에서도. 뭐 어떤 수영장, 뭐 해변이나 이런 데서는 비키니를 충분히 입기도 하지만 주로 실내 수영장에서는 원피스 수영복을 입는 것 같아요. 아마 그래서 생긴 에피소드가 아닌가 싶습니다.
네, 네, 그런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자, 이제 시청자분들께서 저희 둘에 대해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저희 둘에 대해 소개해보는 시간을 가져볼까요?
네, 제일 궁금한 것은 한국어 교육을 어떻게 시작하게 되었는지.
네, 제가 처음에 20대에 직장 생활을 시작하고 나서 좀 회의를 느꼈어요. 그리고 또 제 오랜 꿈이 외국에서 일을 하는 것이었기 때문에 그때 외국으로 한국어 교육 봉사활동을 가려고 했어요. 그런데 봉사활동을 가려고 생각을 해보니까 제가 한국어를 말을 할 수는 있지만 한국어 교육에 대한 전문 지식이 없다는 걸 깨달았고, 그래서 외국어로서의 한국어 교육에 들어가게 됐어요. 그래서 석사과정을 외국어로서 한국어 교육을 전공을 했고, 또 박사학위로는 이제 다문화 교육에 또 관심이 있어서 사회교육을 전공을 하게 됐어요. 그러면서 다양한 학생들을 만났는데, 한국으로 봉사활동으로 온 외국 학생들에게 한국어를 가르치기도 했고요. 또 한국인과 결혼한 여성들에게, 이주 여성들에게 한국어를 가르치거나 같이 근무하는 외국인 선생님에게 한국어를 가르치기도 했어요. 그리고 또 해외 대학에서 2년 정도 학생들을 가르치기도 했습니다.
여러 가지 대상자들한테 한국어를 가르치셨네요. 그럼 경험이 너무 많다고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대상자마다 경험했던 그 어려움들이 다 다르니까 나중에 우리 하나하나씩 다 얘기를 할 거예요.
네.
그럼
자, 그러면 우리 피루자 쌤은 어떻게 한국어 교육을 시작하셨어요?
저는 우즈베키스탄에서 사실은 교육을 받았거든요. 그래서 그 당시에 제가 대학교에 지원을 할 때는 중국어 학과라고 지원을 했는데 어떤 실수가 있어서 그 학기 전날에는 학과장이 저 이름 부르면서 한국어 학과라고 했을 때 너무 놀랐어요.
네. <laughs>
뭔가 실수가 생겼는데 어겼어요. 끝까지 아니라고 하면서.
네.
그래서 편입하고 뭐 서류상으로 문제들이 많으니까 그때 학과장이 뭐라고 했냐면 어차피 2학년부터 중국어가 다 있으니까 부전공으로 그냥 그대로 공부하라, 이렇게 제일 좋은 방법이라고 했으니까 알았다고 하고 시작했고 1학년 때는 제가 한국어에 대한 관심이 없었어요. 그래서 중국어만 배웠고 그 다음에는 꽃보다 남자 드라마가 시작했을 때 제가 구준표에 <laughs> 빠졌고 이민호 덕분에 <laughs> 이민호가 보고 있으면 네, 이민호 덕분에 제가 한국어에 대한 관심이 더 많아졌고 한국어도 더 좋아하게 됐고 배웠고 그리고 앞으로 열심히 하고 한국에 가려고 했었어요.
드라마, 네. 빠졌군요. <laughs> 사랑합니다.
그런데 경쟁률이 너무 높잖아요. 한국어 오고 싶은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데요.
네.
그때 제가 대학교를 졸업했을 때 4급밖에 안 됐어요. 4급이니까 저보다 더 5급, 6급 있는 사람들이 장학금 받고 갈 수 있었고 저는 뭐 그때는 대학교 졸업했을 때는 5급이 아직 없었으니까 이어서 또 공부를 했죠. 그래서 석사는 제가 한국 문학으로 했어요. 그때는 문학을 중심으로만 배웠고 한국어 수업이 아예 없었고, 그런데 제가 열심히 학원을 다니고 교육원을 다니고 세종학당까지 나왔어요. 그때 다 나왔고 5급까지 올라왔죠.
네.
지식이. 그때 제가 한국어 가르치기 시작했고, 그리고 그 가르치는 과정에서 저도 가끔 한국어에 한국 문화에 대해서 대답을 못하는 경우가 있었어요. 학생이 물어보면 제가 한국에서 안 살아봤으니까 대답을 못하는 경우가 있으니까 제가 한국어를 제대로 가르치려면 꼭 한국에서 살아봐야 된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박사과정으로 왔고요. 박사과정은 지금 교육 박사이기 때문에 전공은 다문화 교육이에요. 근데 여기도 와서 계속 한국어 수업하고 네, 이렇게 활동을 하고 있었고, 그리고 다시켄트에서 시작하고 거기서는 제가 거의 지금 13년 됐는데 전문 통번역가로서도 활동을 했었어요. 동시에 한국어 교사, 전문 통번역가 지금까지도 그렇게 활동하고 있어요.
몸이 10개여도 모자랐겠어요. 이렇게 열심히 사는 모습이 참 보기 좋은 것 같아요.
네, 사실은 제가 이민자라서 한국 사회에 도움이 되면 기여할 수 있으면 그렇게 하고 싶어요. 왜냐면 해외에서 사는 것은 이거는 한국이든 다른 나라이든 상관없이 어려움들이 많고 포기하지 않고 극복해야 하는데, 그것은 서로 예를 들면 멘토 멘티가 있어야 도와주는 사람이 있어야 할 수 있고 가능하고요. 그래서 제가 재능 기부도 해요. 그래서 이번 우리 채널을 통해서도 우리가 서민쌤이랑 할 수 있는 것을 열심히 해보려고 해요.
네. 그래서 저희 채널을 통해서도 여러분들께서 한국에서 유학 중이시거나 혹은 한국에 오고 싶은 분들이 궁금하신 점, 또 인생을 살면서 어려운 점, 고민이 있는 부분들을 저희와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우리가 서민쌤이랑 어떻게 만나게 됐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까요?
좋아요. 저희 둘의 인연은 대학원에서 시작이 됐어요.
네, 서민쌤은 저의 선배이세요. <laughs>
<laughs> 그리고 제 후배분이시고요. 또 저희가 작년에 같이 중고등학교에 재학 중인 러시아어권 한국어 학습자를 연구를 하면서 더 친해지게 되었고 이런 유튜브 채널을 같이 시작해보자 라고 이야기를 하게 되었어요.
사실은 아마도 그 연구 결과가 우리한테 큰 영향을 미친 것 같아요.
맞아요.
같이 연구를 하면서 공감하는 부분도 있었고, 그 학생들이 얼마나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니까 우리가 이런 채널을 통해서 도움을 줄 수 있다는 생각이 돼서 같이 채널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원래는 우리가 작년에 하기로 했는데 보니까 1년이 됐고요. 이제 와서 올해는 하게 되었어요.
네, 그래서 오늘이 아주 중요한 방송입니다. <laughs>
네, 그래서 앞으로도 우리가 열심히 할 테니까 우리를 좀 응원해 주세요.
네, 응원 부탁드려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